오늘 홍해인의 한국 귀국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요. 드라마의 앞으로 전개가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홍해인 그 한국으로 돌아왔고 공항에 자기를 마중 나온 가족들을 보고는 어색하게 인사를 하고 헤어졌습니다. 은성은 홍해인 팔을 감싸 안으며 마치 남편이라도 되는 것처럼 에스코트 했습니다. 뒤에서 홍범과 소리 쳤습니다. 이 사기꾼 새끼야, 너 우리 혜인이한테 무슨 짓 한 거야 혜인아. 은성이 저 자식이 하는 말 믿지 마. 쟤 때문에 우리 집안 폭삭 망한 거라고. 홍해인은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섰습니다. 고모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 사람 때문에 우리 집안이 망하다니. 은성은 자신의 잘못이 모두 발각될까봐 안절부절 못하며 홍해인 잡아 그었습니다. 홍범 이재가 홍해인 곁에 다가오려고 하자 경호원들을 시켜서 제지를 하더니 비서에게 홍범 이재를 처리하라고 말했습니다. 비서는 어딘가로 전화를 걸어서 홍범 이재를 구속수사로 전환하라고 말했습니다. 은성은 홍해인 귀에 대고 귓속말을 했습니다. 내가 비행기에서 이미 말했잖아. 저 사람들 가족도 아니야. 내가 오죽하면 그런 병에 걸리고도 가족들한테 한마디도 뻥긋 안 했게. 어, 내가 병에 걸린 걸 아는 순간 사장 자리에서 너 해임시키고 지분도 다 뺏어가려고 준비했을 사람들이야. 지금도 지분 확보 때문에 혈안이 돼 있어서 너한테 자꾸 말 걸고 다가오는데 일단 당분간은 저 사람들 피해. 홍해인 알겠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홍해인이 큰 수술을 받을 때 옆을 지킨 건 어쨌거나 은성이 있고 가족이라는 사람들은 독일까지 함께 따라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홍해인 어쩌면 은성의 모든 말들이 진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홍범준, 김선아, 홍범 이재가 독일까지 따라가지 않았던 건 백현우, 홍해인이 독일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수술받기 전까지 오붓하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홍해인이 퀸즈타운에 들어오지 않고 백현우의 오피스텔에 당분간 들어가겠다고 한 것도 둘만의 시간을 갖기를 원했던 거로 보였고 가족들도 대찬성하는 사안이었습니다. 그러니 독일의 백현우만 따라가겠다고 할 때도 가족들의 입장에서는 둘의 의사를 존중해 일부러 한국에서 기다려준 것이었다. 하지만 홍범주 자신의 귀한 딸이 독일의 수술을 받으러 가는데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은 건 아니었습니다. 홍범주 사설 탐정을 이용하여서 홍해인이 무사히 수술을 받는지 그 내용을 계속 보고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홍범주 홍해인이 타고 있던 차를 웬 트럭이 받아서 불까지 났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잠을 못 잤습니다. 게다가 백현우까지 살인범으로 체포가 되자 홍범주 어떻게 돌아가는 상황인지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홍주는 일단 하나하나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홍해인 백현 우의 차를 치웠던 트럭과 트럭에 타고 있던 운전자의 신원을 확인했고 그 운전자가 한국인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아내고야 말았습니다. 뭐라고 운전자가 한국인이었다. 옆에서 이야기를 듣고 있던 홍범 이제는 이건 분명히 모슬이 벌인 일이라고 확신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은성은 홍해인 좋아하기 때문에 홍해인 죽이려고 하지는 않을 테니 홍해인 목숨을 위협할 만한 사람으로는 모술의 한 명밖에 남남지 않았으니까요. 그때 경찰에서 홍범 찾아와서 횡령 및 배임 등의 혐의로 인해 구속 수사를 한다고 체포를 했고 이 사실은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마당에서 마들렌을 먹으며 독서 중이던 영성은 홍범 구속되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영성은 자기가 홍범아에게 준 거라고는 손수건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했고 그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고 있을 가녀리 불쌍한 홍범 이제를 생각하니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영성은 오빠 라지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우선 홍범 이제가 감옥에서 들으면 좋을 만한 노래들을 엠피삼에 담았습니다. 마들렌도 굽고 책 몇 권도 준비했습니다. 영치금 넉넉하게 준비한 영성은 홍범 이제가 갇혀있는 구치소로 향했습니다. 때마침 홍범도를 보기 위해서 구치소로 향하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었습니다. 바로 홍해인이었습니다. 공항에서 자신을 향해서 큰 소리로 은성을 믿지 말라고 저 새끼 사기꾼이라고 말해주었던 홍범 이제를 잊을 수 없던 홍인은 홍자가 혀있는 구치소 왔습니다. 왠지 홍범도는 거짓말할 사람 같지가 않았습니다. 구치소로 가는 버스 안에서 핑크색 엠피삼 꺼내 그 안에 담긴 노래를 듣는 홍해인 왠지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효심이네 각자 도생의 러브라인 매회차마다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은성은 홍해인 관련된 모든 물건을 없앴지만 엠피삼 없애지는 않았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시점에 점점 부러워 연인이 돼가는 효심.
그 안에는 노래만 듣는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과거를 알게 되지 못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원래 즐겨 듣던 음악을 듣는 것이야말로 기억을 되찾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란 것을 은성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구치소에 도착한 홍해인 홍범아에게 이것저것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물었던 것은 바로 백현우 아는 이름이었습니다. 고모님, 백현우 사람은 어떤 남편이었다. 홍범 아는 사이가 안 좋을 때도 있었지만 서로를 매우 사랑했다고 말하면서 최근에는 단둘이 오붓하게 살기 위해 백현의 오피스텔에서 지냈다고 알려줬습니다. 그곳에 가면 백현우 어떤 사람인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거라고도 했습니다. 홍범 이제로부터 오피스텔 주소를 받아든 홍해인 엘리베이터 문 앞에서 있었습니다. 홍해인 본 오피스텔 아주머니는 반갑게 인사를 했습니다. 새댁 왜 남편이랑 안 있고 혼자 있어? 홍해인이 물끄러미 아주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저를 아세요? 아주머니는 황당해하며 답했습니다. 얼마 전에 나랑 인사했다. 나 기억이 안 나. 홍해인이 머쓱해하며 말했습니다. 그래요. 죄송합니다. 못 알아봤어요. 아주머니는 넉살 좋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때는 남편 팔짱 꽉 끼고는 어디 가지도 못하게 만들 것처럼 사이좋게 지냈으면 오늘은 왜 혼자야. 홍해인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고 부동자세로 멋쩍게 서 있었습니다. 아주머니는 무슨 일인지 알았다는 듯이 홍해인 등을 토닥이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수술받고 왔나? 보구나. 그래서 며칠 동안 안 보였던 거고. 홍해인 자기가 수술을 받았다는 사실을 아주머니가 알고 있자 다소 놀랐습니다. 놀라지는 말고 세대 남편이 나한테 귀띠에 준 게 있어. 어세 수술받고 나면이 동네 기억 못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 나더러 세대 많이 좀 도와주라 했어. 자기는 출근하면 같이 못 있어준다고. 그니까 세대 궁금하거나 어려운 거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말을 해요. 알았지? 홍해인 다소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은성은 백현우 홍해인 사이가 안 좋다고 했는데 오피스텔 아주머니의 말은 전혀 딴판이었습니다. 오피스텔 아주머니는 아무 이해관계도 없기에 거짓말을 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홍인은 아주머니를 불러 세워 물었습니다. 제 남편이란 사람 어떤 사람이었어요? 그러자 오피스텔 아주머니가 대답했습니다. 자기 와이프 밖에 모르는 팔불출 내가 볼 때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홍해인 어색하게 고개를 끄덕이고는 백현우의 집 문 앞까지 갔다가 비밀번호를 몰라 돌아 나왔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아주머니가 말했습니다. 세대 왜 안 들어가고 그냥 나와 홍해인 비밀번호를 모른다고 말했고 오피스텔 아주머니는 십삼 일이라고 알려줬습니다. 하지만 홍해인 눈이 상황이 이상해서 물었습니다. 아주머니가 왜 비밀번호를 알고 계세요? 오피스텔 아주머니는 홍해인 어 손가락을 가리키며 씩 웃고는 바로 대답했습니다. 세댁 봉숭아물 드리는 거 좋아해. 세댁 남편이 한동안 집을 비울 것 같다면서 봉숭아 시들지 않게 물 좀 줘달라고 해서 어제 한번 갔었어. 요즘 세상에 봉숭아 키우는 집도 있어서 신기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지. 홍해인 자신의 손가락을 들어보았습니다. 은성은 분명히 백현우와 홍해인이 원수 같은 사이라고 말을 했는데 백현우 맨 홍해인 위에 봉숭아를 키웠습니다. 손가락 위에 남아있는 봉숭아 물이 양을 보아 물을 들인 지 몇 주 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이것은 최근까지도 백현우 홍해인 사이가 좋았다는 증거가 되어주었습니다. 홍해인 아이엔에프 백현우 집에 있는 봉숭아 화분을 들어서 퀸즈타운으로 가져다 놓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정성스럽게 물을 줬습니다. 백현우 감옥에 간 걸 알게 된 김비서는 자기가 가져다준 백현우 지문이 묻은 컵 때문에 백현우 살인범으로 몰렸다고 판단에 상당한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김비서는 은성에 빌리며 차명계좌 중요한 기밀 자료들과 편성, 욱과 전화할 때 사용했던 휴대폰까지 다 들고 회사를 그만둬버렸습니다. 부두가 모텔에서 술만 마시면서 괴로워하고 있던 김비서는 용기를 내어 경찰의 증거를 가져다 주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형사님, 우리 이사님 아무 잘못 없어요. 이건 윤 대표님이랑 편성국 통화하던 핸드폰, 이건 이조원대 투자 사기 때 사용했던 차명계좌 목록이에요. 김가 현우를 구치소에서 빼내려고 경찰서에 가 있는 동안 홍범준, 김선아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전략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홍범주 미국 뉴욕에 있는 홍범석께 연락해 홍범석이 만나고 있는 피들게 은성이 투자하고 있는 주식들이 홍만대의 비자금으로 사들이고 있는 것들이며 이것들에 관해 검찰 조사가 곧 시작될 거라는 사실들을 퍼뜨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또한 홍해인 백현우 독일에 가 있을 동안 이들을 팔로우했던 탐정으로 모리가 홍인의 살인을 사주했다는 결정적인 증거까지 확보했습니다. 홍범이 횡령 배임 혐의도 무죄를 입증할 만한 증거를 찾아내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은성은 홍해인 함께 곧 결혼할 생각에 너무 들뜬 나머지 신혼여행지도 알아보고 결혼반지도 사고 혼자 흥분해서 정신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홍해인 결혼반지를 고르던 은성은 그 자리에서 경찰에 의해 체포되고 말았고 은성이 체포됐다는 소식을 뉴스로 접한 모슬이 비자금을 챙겨 출국하려다가 공항에서 경찰에 에게 연행되고 말았습니다. 구치소에서 나온 백현우는 봉숭아에 물을 주고 있는 홍해인 사랑스럽게 바라보았습니다. 홍해인 고개를 들고 환한 미소를 지으며 백현우 쳐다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